초라하게 늙지 않으려면 이 세 가지를 하세요. 1. 할 수 있는 한 계속 일은 한다. 30, 40대 때는 50이 되면 어느 정도 갖추고 좋은 집에 저축도 해놓고 조금 더 풍요로워진 삶을 기대했지만 그렇지 못합니다. 퇴직이 눈앞이고 또 새로 일자리를 구하기도 어려운 나이여서 불안하게 되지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미리부터 알아보고 준비한다면 늙는 것이 두렵지만은 않게 될 것입니다. 2. 우리는 다 외롭다. 중년이 되고 노년이 돼서 외로운 것이 아니고 우리 모두는 어차피 혼자가 됩니다. 기대 심리를 내려놓고 작은 것에 감사하며 당연시하지 않으면 괜찮아져요. 누군가 나에게 공손하게 인사를 건네고 작은 선물을 준다면 그 생각해준 마음에 감사하고 소중하게 생각하면 많은 것들이 행복으로 다가오게 됩니다. 기대 심리에서 나오는 불만족이 소소한 행복마저 앗아갑니다. 3. 건강한 몸과 외모 관리. 50부터는 급격히 다가온 노화로 자신감마저 잃고 외모에서 느껴지는 초라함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외모 관리로 더 젊고 자신감 있는 중년으로 거듭나세요.